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목소리도 하이톤이다.
아, 그럼요.
역시 봄이라는 계절은 좋은 겁니다.
화사하니 오늘 기분 좋습니다.
네, 우리 스튜디오 안이 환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우리 저 대표님의 <laughs> 노고가 배어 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laughs>
네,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오늘이 삼월 셋째 주.
셋째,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이제 꽃 소식이 곧 지금 저기서부터 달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남쪽에 폈어요.
네, 오늘, 오늘 무슨 날인 줄 아세요?
산수유꽃이.
이십사 절 절기 중에 춘분.
춘, 춘분.
춘분이 뭐게?
네, 봄이 온다는 뭐 봄 소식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laughs> 입춘이 한참 지나고 이제 완연한 봄으로 접어든 춘분입니다.
<laughs> 예.
춘분인데 날씨는 아직은 이렇게 스며드는 바람이 차갑습니다.
엊그제 강원도에 눈이 왔어요.
네, 음, 요즘 오미크론으로 온 세계 아주 인류들이 아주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정점을 찍으면 내려갈 거라 했는데 아직은 정점이 안 됐나 봅니다.
네.
네, 네, 아무쪼록 개인 방역 철저하게 하시고요.
조만간 정점 찍겠죠.
잘 잡수시고 개인의 루틴, 자기만의 그 계획 있잖아요.
네.
그걸 잘 지키시면서 잘 잡수면 됩니다. 네, 매주 월요일 조옥정과 가요가 좋다.
아미 좋다.
네, 오늘 또 우리 멋진 효사랑본부의 네, 단장님이시죠?
네. 네.
오실 땐 단골 손님, 안 오실 땐 남인데 오늘은 오셨습니다.
단골 손님 안 오시면 남인데. 근데 오셨어요. <laughs> 네.
단골 손님 우리 <laughs> 양훈 단장님 모셔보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네, 인생 여정 나오고 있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앞으로 IWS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는 세월이 아쉽다고 너무 그리 서러워 말아. 올 때도 빈손 갈 때도 빈손 그 무엇을 찾으러 나 여기 왔나. 아, 부귀도 영화도 모두 부질없더라. 저 하늘이 부르는 날까지 우리 사랑 영원히 영원히. 여보, 나는 잘 먹고 잘 살고 있어 여보. 부디 건강해 여보. 가는 세월이 아쉽다고 너무 그리 서러워 말아. 올 때도 빈손 갈 때도 빈손, 그 무엇을 찾으러 나 여기 왔나. 아, 부귀도 영화도 모두 다 부질없더라. 저 하늘이 부르는 날까지 우리 사랑 영원히 영원히, 우리 사랑 영원히 영원히. 여보!
<laughs>
네.
아 근데 선배 인생 여정 요즘 너무 많이 불러가 뜨게 생겼어.
네. 그 누구 노래지? 누구 노래예요?
아, 우리 조옥정 씨라는 사람이 있어.
단장님, 인생여정이 누구 노래예요?
예. 예, 백산이라는 노래, 가수 노래입니다. 아니, 아니고, 아, 조옥정 씨 거지, 그거는.
인생여정이 누구 거냐고. 그래요?
근데 이 최선수
어.
근데 조옥정 씨가
아니 얼굴이 두껍잖아요. 이거. <laughs>
올해 이렇게 멋있는 분이 조옥정 씨예요? <laughs> 아, 예, 왜냐면은 이, 왜냐면 이 노래가, 아, 제가 그 쇼하는 게 있어요.
<laughs> 아무튼 단장님 항시 감사합니다. 네.
거기에 그 시험 먹으려고 지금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왜냐면 이 노래가 딱 맞더라고요.
이게 사탕값이에요.
음.
인생여정 사탕값.
아유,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예, 아무쪼록 우리 아이더블유에스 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요즘에 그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많은 분들이, 예, 지금 곤욕을 치르고 몸도 많이 아픕니다. 그러니까는 에, 그 방역, 예, 손발 깨끗이 닦으시고 집에 들어가셔서 소금물로 이렇게 입을 헹겨내시면은, 예, 가글 하시면은, 예, 많이 좋아진답니다.
가글. 네.
그러니까 목이 아플라 하면 해도 가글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 소금물이라는 게 우습게 생각하면 안 돼요.
예, 예.
그럼
이 소금물 좀 따뜻한 물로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아예 수시로 하시게 되면은 그 삼투압에 의해서 다 진짜 멸균하는 데는 최고랍니다.
우리가 또 소금을 안 먹으면 또 살 수가 없어요.
예, 예.
그럼 네네네.
네.
네. 선장님 이거
자, 이 사랑, 아, 뭐야 이거 저,
뭐예요?
정력제여라.
아, 우리 저 양훈 단장님, 인천 공항길은 누구 노래?
예, 예. 예?
인천공항길.
아까 얘기했잖아요. 백상, 예.
백, 아,
백상?
예, 백산인가 그 저기 배우 그 연합회에 계신 분이더라고요.
음,
근데 저번에 한번 불러드렸는데
예, 그래,
네. 아, 아 좋더라고요.
이번에 한번 불러보려고요. 예.
예, 그래.
좋았어 그때도.
그러면 이 노래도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예.
네.
그리고
물 좀 주세요. 생강물이니까.
아, 오늘 또 이렇게 이렇게 또 보약을 주시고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인천공항길에 이어서 네, 아무 말도 하지 말아요.
하지 말아요.
나 이거 엄청 좋아하는 노래예요.
예, 아무 말도 하지 말라는 우리 나현민 가수님, 우리 나현민 씨 가수 노래입니다.
네, 나 이름은 모르는데 옆에 계신 양반 노래예요. <laughs> 네, 너무 좋지요.
예, 앞에 우리 조옥정 씨 노래, 예,
많이 있는 사람 해주세요.
네, 네, 네.
내가 불렀고요. 그 다음에 나현민 씨 노래 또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리 양훈 단장님의 버전으로 멋진 무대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큰 박수 주세요.
예, 아무쪼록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가만히 앉아 계시면 추워요. 박수 주세요.
사랑하는 그 사람을 보내야 하는 안개 속에 젖어 있는 인천공항길, 작별이 서러워 우는 나에게 사랑한다 미련만 남기고 떠나가는 그 사람 미워요. 가슴 깊이 상처만 남기고 돌아온다 말 한마디 남기고 간 사람, 안개 젖은 인천공항길.
붙잡아도 뿌리치며 떠나는 님을 눈물 지며 배웅하는 인천공항길. 이별이 이렇게 서러운가요? 갈매기도 슬프게 우네요. 떠나가는 그 사람 미워요. 마음 깊이 상처만 남기고 돌아온다 말 한마디 남기고 간 사람, 안개 젖은 인천공항길. 떠나가는 그 사람 미워요. 가슴 깊이 상처만 남기고 돌아온다 말 한마디 남기고 간 사람, 안개 젖은 인천공항길.
우후!
네.
역시 역시는 역시입니다.
네, 뭐, 그 율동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이번에는 네, 퍼포먼스 끝내주지요.
네.
네, 발끝에서 머리끝까지 끼와 낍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는 우리 나현민 가수님의 타이틀곡 중에서 이 탄 아무 말도 하지 말아요.
네, 네, 네. 하지 말아요.
요즘 방방곡곡 막 뜨고 있습니다. 네, 우리 양훈 단장님의 버전으로 멋진 무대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박수 주세요.
네, 음악 주세요.
우후.
아무 말도 하지 말아요. 어차피 떠날 사람이면 눈물은 왜 보이려 하오. 갈 테면 그냥 떠나가지. 눈물은 왜, 눈물은 왜 돌아서면 우린 남인 것을. 사랑은 왜, 사랑은 왜 돌아서면 타인걸. 아무 말도 하지 말아요. 갈 테면 그냥 떠나가오.
우후, 좋다.
아무 말도 하지 말아요. 어차피 떠날 사람이면 눈물은 왜 보이려 하오. 갈 테면 그냥 떠나가오. 눈물은 왜, 눈물은 왜 돌아서면 우린 남인 것을. 사랑 왜, 사랑 왜 돌아서면 타인걸. 아무 말도 하지 말아요. 갈 테면 그냥 떠나가오. 갈 테면 그냥 떠나가오.
아, 역시 멋진 무대 고맙습니다.